보물이
어? 약간 꼬인 것 같은데?
좀 꼬인 것 같아요.
어?
오, 일단
헛!
좋아.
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지금 제가 비춰주는 R 세팅에 여기 동수비 있고요. 그 다음에 MG, 검당, 제복스 <laughs> 있어요. 예.
뭐 아니면 도도도소.
<laughs> 뭐 아니면 도도도 세팅.
<laughs>
<laughs> 가자. 집에 데리고 가자.
가자. 자, 방송하자 빨리.
요 벽에 하나 구석에 숨어 있는 거 요거.
징비님 어서 오세요. 왠지 개일 것 같아.
그러지 않을까요? 나왔다, 나왔다.
꺼내고.
잠깐 나왔고. 잠깐 깎고 들어갔네.
지금 그 카메라 각도상 잘 안 보이시긴 하실 텐데 뒤에 하나가 더 있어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다 뺐다, 다 뺐다.
보이시죠 이제?
보이죠, 보이죠. 오케이. 요 녀석이거든요. 요 알은 좀 특이하네. 아래 고무링 같은 게 있고 열쇠 있고.
말아서 일자 4핏이라고요? 말릴까요?
말리나?
어? 어? 아, 야, 야, 방금 구석에 꺼낸 게 저기거든요?
우와, 야.
방금 올라왔던 거.
예, 우리가 구석에서 꺼냈던 거.
깜짝이야. 진짜 방종한 줄 알았어.
방종하자. 혹시 방송 빨리 끝나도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clears throat>
<laughs> 라이브는 역시 밤에 봐야 낮에는 좀 어색하시다고.
야, 뭐고 터나.
어?
오스.
아우.
아, 야, 씨.
야, 입질 봐.
야, 이거 뭐지 이거?
와.
오싸. <laughs>
어림없는 소리라고. <laughs> 마징가님이.
한 차례 에라이.
아, 보험님은 지금 부산에서는 아예 안 올라오셨어요, 이번에는. 네.
보맹님은 지금 제가 원래 개인적인 볼일 때문에 왔다가 제가 이번에 잡힌 거지. <laughs> 원래 혼자 제가 라이브도 혼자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누가 잡힌 건데 도대체.
결과적으로 보면 내가 잡힌 거 맞아.
<laughs> 인정.
자, 요거 요 뒤에 거거든요.
혹시나 방송 일찍 뽑아내게 되면 지금 홍파님 차에서 자고 있거든요.
네.
자는 모습 촬영합시다.
아, 그 더러운 걸 갖다 왜 굳이?
<laughs>
<laughs> 으싸, 아, 이거 터네.
아우, 말 수 있을 것 같다고. 근데 이게 탄력이 좀 있어요, 고무줄이 지금.
아, 근데 입질은 진짜 좋긴 하다.
이야!
어.
<laughs> 이야!
이야, 아우!
와! 이 열쇠가 밖에 있으니까 끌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부끄럽게 두 개 숨었고요, 지금 카메라 각도상.
다시 꺼내자. 자, 세상 밖으로 나와야지.
대원킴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잠깐만, 저거였나? 헷갈리네. 큰일 났다.
어떤 거였지?
요 뒤에 날라간 거 요건가?
이건가?
이게 열쇠랑 말아서 같이 올려야 되나? 높이가.
집게가 좀 덜 벌려서 튀기는 건 좀 덜하긴 하네요.
근데 요거.
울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들어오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침은 드셨어요? 라고 뽑을래용님이 물어보시네요. 아, 아침 먹었죠?
저희 아침, 예, 간단하게 먹고 차에서 바로 기절하고 <laughs> 뭐 대충 생활이 그렇습니다.
소원이 있다면 점심시간에 끝나게. <laughs> 아, 징백님이 퇴근하고 보시는 중이시라고.
아,
야간 조이셨단가요, 일이?
주무시기 전에.
오!
어이야! 싸라!
아이야! 망뽑기 생방 해달라고 다 뽑을래용님에게 부탁하시는 글을 여기다 쓰셨네요. <laughs>
<laughs> 만뽑기도 나중에 할 거예요, 하나.
뭐야? 이야, 뭐지?
버무리 보자.
뭐지? 응?
버무리.
응?
버무리.
화성까지 거리가
버무리.
안 잡히냐 갑자기.
버. <laughs>
응?
이거, 아닌갑다.
이게 버무려서 잡는 걸까요? 하나씩 잡는 걸까요?
그것도 의문이네요.
근데 열쇠가 밑에서 잡아당기는 역할을 하니까 오히려 하나씩이요.
오?
1대 4표.
와, 와, 깜짝이야. 와. 아, 저게 되는구나.
어이씨, 버무리게 맞나? <laughs>
오. 어?
버무리 네 개?
4개?
네 개? 1대 4피?
뭐야, 걸려라. 아, 다 뽑을래 형님 10,000원 후원해 주셨네요. 화성에서 또 부산 올 때 톨비 하시라고.
아, 고맙습니다.
지금 저기 여기서 홍성까지 가는 톨비도 없는데.
감사합니다. 뭐라노? <laughs>
<laughs> 그거 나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버무리야. 야.
아, 뽑을래 형님 또 10,000원 후원하셨어요. 부산 오다가 신항 들릴 톨비. <laughs>
에이.
아, 목적은 다 있으시네요.
<laughs>
<laughs>
다 <laughs> 이유가 있는 기라.
계획이 다 있으시고요.
아, 야, 이거.
야, 이거 입질은 진짜 와.
호. 묘하네. 세팅 묘하네.
야, 이거 제가 봤을 땐 성남미소님도 분명히 이거 뽑아보셨을 것 같은데 안 계시나, 성남미소님?
지금 아마 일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분명히
우와.
느낌을 아시는 것 같은데, 아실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버무려놓으니까 진짜 이제 뭔지 모르겠네요. 뭐죠?
<laughs> 우리가 뭘 노리는지
아,
애초에 우리가 뭐가 목적인지 까먹었어.
그러니까요. 아, 그걸 놓치지 말았어야 되는데 큰일이네. 저희는 이렇게 뭐를 놓쳤고요. 어? 아!
아!
야.
아이씨.
이야, 무섭다. 와. 이 입질 어떡하죠?
야, 이거 잘못하면 이쯤 오다 끝나겠는데 이거.
야.
야, 요거를 다시 보물이
어? 약간 꼬인 것 같은데?
좀 꼬인 것 같아.
어?
오, 일타!
헛! 뛰어라! 아우!
와!
이야.
이야.
저렇게 버무려하는데 저 중에 설마 뭐 하나 없을까?
아, 그러면 진짜 접어야 돼.
진짜.
<laughs>
당분간 저기 잠정 은퇴할 수도 있고요, 송파님이. <laughs> 아, 야, 이거, 야, 이거 야, 꼬였다, 이거.
아, 야, 세 개 이거 엮어야 돼, 이거.
안 풀어지는데요, 이거?
<laughs>
무조건.
아, 야.
하나 풀렸고요.
아, 하나 풀렸다.
치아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남매 최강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야, 잘 꼬였었는데. 어? 4개 다?
버무리, 버무리. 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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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아. <laughs> 이거 네 개 꼬아서 버무리 싫어.
이야.
<laughs>
아, 뭐 아니면 도도도가 아니라 그냥 다 뽑을 것 같아. <laughs> 일단 다 피. 이야. 오, 깜짝이야. 와, 씨. 아, 여기는 화성입니다.
어이.
오, 아유.
하나도 안.
이야, 조금만 버텨도 될 텐데.
헤이. 아, 예, 예.
뭔가.
어? 야, 왜 풀리는 느낌인데?
아, 다 풀렸다. 야, 이건 뭐.
아, 하나 더 있다. 아, 또 버무리자. 야, 야, 아, 버무리가 좋더라, 야. 아, 내가 이렇게 버무리는 거 좋아하는 줄 몰랐어.
아, 다 풀린 것 같네요, 일단.
아, 다 풀렸네요.
네, 다 풀렸.
뮤클이 요 세팅 해보셨어요?
어우, 씨,
버무리,
버무려, 버무려.
버무리, 버무리, 아, 다 풀린다.
와, 다 풀렸어.
와, 다 풀린다.
와. 야.
이야, 한순간 풀린다.
와. 아, 안 해보셨대요.
이거 버무려서 뽑는 거. 아, 그러면 못해도 뭘 밖으로 떨어지더라도
그렇지. 한두 개는.
한두 개라면 한 세 개 버무리. <laughs> 얘긴데.
<laughs> 버텨. 왔다! 치아크님. 후원을 해주셨네요.
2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치아크님. 아침부터 뭔 게임이냐고요? 김밥 천국에서 오징어 볶음밥이랑 비벼 드세요. 내표문교님은 원조김밥. 네, 한 줄.
한 줄. <laughs> 아, 작가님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지금 계란 넘겼거든요, 한 개. 요거는 이제 마세에 가는 거죠.
아, 이런 경우는 마세이가 더 나은가요?
그렇죠. 열쇠가 지금 밖이라서 무게 있는 놈이 밖이라 이때는 집게 무게로.
어? 어?
우와!
와우!
<laughs> 마세인데 마세가 뭐였다.
<laughs> 마세이라고 했는데. 와, 어쨌든 자, 확인해 봅시다.
와, 네, 자. 아유. 와, 뒤집혔네.
와, 자, 과연 이제 저희 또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요.
야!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선물은
아, 열쇠 테이프가 싸져 있는 거 보면 번호가 적혀져 있는 건가?
10, 11, 12, 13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뭐 10번 말고는 그냥 뭐 볼 거 없고
갑시다. 1번.
그냥 가는 거죠. 예. 번호가 안 써져 있구나.
안 써져 있어요? 아, 왜 따라오신 거지?
예. 이거 뭐지? 근데 <laughs> 번호도 없는데.
그러니까.
갑시다. 야, 열쇠 모양으로 사람들 기억할까봐.
아. 갑시다. 아! 오! 웬일인데? 뭔데? 뭔데? 맞나? 뭔데? 우와! 우와!
결심선언지!
인정, 인정, 인정. 와.
오늘 방송 빨리 끝나겠다.
와. 와.
이야, 드디어 내가 속 시원하게 한 방 열어보는구나.
와.
이야.
이야.
뭐, 도도도, 바로, 뭐,
와. 이야. <laughs>
가자!
이야.
이야! 아, 됐고, 막, 됐고, 방송 보냈고, 막 점심시간에 끝났고, 막 식사하시고, 와, 막.
잘 가오. 와.